우리 글로벌 청사에 와서 언론인 여러분들하고 또 이런 기회를 갖고 나오는 이렇게 내는 것도 이제 또 언론 보도 비중을 그 중에서 좀 대표적인 거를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2년 동안 총 87개 사업에 2조 3천 원 온 겁니다. 그러면 여기는 이제 이 대체산업, 는 태백의 청정 메탄올, 삼척의 중입자, 이 부분은 별도로 제가 도청에 들어가서 또 시가지 환경 개선 사업 등 약 한 3 사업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들어가 망라돼 있습니다. 이런 사업 폐광기금까지 포함해서 여러 전에는 이게 한 건 한 건 단일 사안별로 이렇게 사업을 세팅을 하게 되고 그러한 것을 가지고 어려운데 442 앞에 사는 종전에 했던 이제 스피디움 복합 관광지 사업 이 네 가지 경제 그 공모 엄청 치열해가지고 전국에서 딱 세 군데 좀 자랑입니다. 그래서 두 개의 사업을 2026년에 이 부분에 대해서 390억을 투자, 여러 가지 사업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도 제가 특히 추진을 해나가야 되고요. 신형 열차가
뭐 청사 운영 계획이랄지 좀 보완되는 점이 있으실까요?
우리 영동 지역 주민들이 좀 더 여기에 대해서 혜택을 많이, 도민 공감 행정입니다. 공감. 그냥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하니
뭐 이 청사에 이제 행정부지사급으로 하겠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법을.
조만간 그건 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딱 잡아서 얘기할 수 없고요. 이제 검토.